도반님들 반갑습니다. 약사여래경 이야기, 약사 유리광여래의 이야기. 오늘은 세 번째로 12대원 가운데 첫 번째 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부처님을 찾는 목적, 바로 약사야 유리광여래의 공덕경은 말하지요. 모든 업장을 소멸하기 위해서다. 말법 세상, 상법 세상에서도 바른 법으로 바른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다. 그 두 가지죠. 그리하여서 빛이 돋아나는 이 동방의 바로 유리와도 같이 맑고 빛나는 그러한 부처님을 이야기했습니다. 문수사리여, 저 세존 약사 유리광여래께서 본래 보살행을 행할 때 12가지 대원을 일으키셨느니라. 무엇이 12가지인가? 첫 번째 대원은 내가 내세에 부처님의 보리로 정각을 얻을 때 내 몸의 광명을 치성하게 하여서 한량없고 무수하고 끝없는 세계를 비출 것이며 32상과 80가지 소호로서 나의 몸을 장엄할 것이며 나의 몸이 그렇게 된 다음에 모든 중생은 나와 다름이 없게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니라. 광명보조원이라고 말합니다. 광명이 온 시방에 두루하고 시방의 모든 존재들이 바로 광명으로 빛으로 빛나기를 바라는 소원입니다. 그러면은 업장을 소멸한다는 것하고 이 광명이 빛난다는 게 무슨 관계일까요? 우리가 어려움에 처한 것, 몸의 병이 난 것, 마음의 병이 난 것, 환경이 순탄하지 않고 우리를 불편하고 괴롭게 하는 것, 또는 제도에 의한 것 등등 이 모든 것, 바로 어디에서 비롯되었을까요? 그것이 광명이 아니고 밝음이 아니고 어둠에서 비롯되었다. 바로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럼 어둠이라는 것은 뭐예요? 밝음이 아닌데 밝음이라고 주장하는 겁니다. 가만히 있었으면 중간은 갔을 텐데 이런 말을 잘 하지요. 그런데 우리들이 사는 모습을 보면 사실은 열심히 노력해서 힘들게 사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내 딴에는 자기 기준으로는 굉장히 잘 사는 거예요. 그죠? 이것이 지름길이다. 그래서 열심히 그것으로 노력을 해서 마침내 얻는 것, 괴로움을 얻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죠? 괴로움. 뭔가가 잘못된 거죠. 세상이 내가 생각한 대로 돌아가지 않은 거죠. 세상이 그렇지 않은데 내가 그렇다고 착각을 했던 거죠. 노력해서 힘든 삶을 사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중생들의 삶입니다. 그것이 무명, 비명이죠. 밝음이 아닌데 밝음이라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힘든 사연, 모든 불편하게 하는 사연 어디서 왔느냐? 밝지 않음에서 왔다. 밝음이 없는 데서 왔다. 참다운 밝음이 아닌 데서 왔다. 그래서 무명을 제거하겠다. 그래서 그 무명을 벗어난 모습, 바로 밝음, 빛입니다. 그것이 광명입니다. 그래서 내가 부처님 보리로서 정각을 얻을 때, 부처님의 깨달음으로 바른 깨달음을 얻을 때, 그런 때에 바로 나에게서 드러나는 것, 부처님의 광명이 드러나는 거지요. 내 몸이 빛나서 아름답다, 남들보다 좀 멋있다, 이래서 나의 광명이 치성, 바로 불꽃처럼 온 법계를 밝히는 그러한 광명이 되기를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것을 밝게 함으로써 어둠이 사라지게 하는 겁니다. 내가 노력하는 모든 일이 시절 인연에 맞게 있는 그대로에 잘 맞게 바로 복으로 드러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렇다면은 이러한 광명보조, 나는 광명이 아닌 것을 광명으로 착각을 하고 두루두루 살아왔다 이거죠. 바꾸어 말하면은 나의 생각 속에 갇혀서 살아왔다. 바로 그 말입니다. 갇힌 나의 생각을 내려놓습니다. 내려놓는 방법. 그죠? 생각이 뱅글뱅글 맴도는 이게 이래야 되는데 그 주장을 일단 내려놓고 이 부처님의 빛의 광명에 그대로 한번 침잠해 봅니다. 거기에서 자꾸 끊임없이 떠오르는 이 생각을 부처님의 보리에 비추어 봅니다. 지금 이 생각을 내려놓아야 할 때 이런 생각이 자꾸 올라와서 당연함이 올라와서 나를 끌고 가고 나의 정당성을 주장하는 그 업의 까닭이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봅니다. 다시 옛날로 돌아가서 그 생각의 한계 속에 갇히라는 거예요. 우리는 평생을 그렇게 나의 생각 틀에 갇혀서 삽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합니다. 3살 버릇 80까지 간다. 나이가 들수록 더욱더 원숙해지고 그리고 여유가 생기고 그렇게 돼야 될 텐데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을 바라보면 더욱더 생각의 폭은 좁아지고 쉽게 화내고 잘 삐집니다. 그죠? 왜 그럴까요? 바로 어렸을 때의 생각 구조로 다시 돌아가는 거죠. 그죠? 지금까지는 조금 여유 있는 척 했다가 다시 옛날 구조로 돌아가다가 보니까 잘 삐지게 된다. 이런 거지요. 원숙해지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 광명이 아닌 것을 광명으로서 착각을 해서 나의 생각 구조 속에 갇혀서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깨달음이라는 무엇인가? 그러한 것에서 벗어나서 참다운 광명이 드러난 것이다. 그래서 바로 광명보조원, 광명이 참다운 광명이 한량없고 무수하고 끝없는 세계를 비추고 그 결과로서 드러난 것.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나의 모습, 부처님의 모습이죠. 32가지의 큰 특징이 있고 80가지의 세세한 아름다움의 조건을 갖춘 그런 몸이 드러나는 것이죠. 내가 그러할 때 모든 중생이 나와 다름이 없게 하겠습니다.
령일체중생 여아무의, 나와 조금의 다름도 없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은 이것을 우리가 거꾸로 생각해 보면은 어떻게 될까요? 내가 지금 어려움 속에 있습니다. 내가 지금 내 몸의 병에 있고 마음의 병에 갇혀 있습니다. 어떻게 벗어나야 될까요? 바로 아, 내가 잘못했다. 그러하니까 병들었다. 이렇게 생각을 할까요? 광명보조원은 그렇지 않다고 이야기합니다. 광명을 생각하라고 말합니다. 광명은 뭐예요? 나의 몸의 병이 없는 상태입니다. 마음의 병이 없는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아픈 이 자리에서 아픔이 없이 밝았던 나의 상태를 생각합니다. 아픔이 없이 지나온 나의 지난 날을 생각합니다. 이 병이 나아가지고 활기차게 더 불편함이 사라져서 공덕을 이룰 나의 삶, 바로 부처님과도 같은 삶을 생각합니다. 아플 때 아픔이 해결된 상태를 생각하라. 그것이 바로 광명보조원입니다. 힘들 때 힘든 모든 상황이 해결된 평안이 드러난 그러한 광명의 상태, 빛의 상태, 빛의 공덕이 가득한 상태를 생각하라. 그것이 바로 광명보조원입니다. 기도를 할 때 이미 그 기도가 완성되어서 그것이 이루어졌을 때 그것으로서 나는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어떻게 회향할 것인가, 완성된 상태를 생각하라. 이것이 바로 광명보조원입니다. 모든 업장을 벗어나는 첫 번째 원칙이다. 이렇게 약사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의 광명으로 나의 아름다움을 자랑하라는 것이 아니고 나의 광명으로 오늘의 이 모든 어려움과 불편이 해소되었다. 우리는 본래 아프지 않았습니다. 본래 건강했습니다. 아픔이 비정상입니다. 정상이 건강한 거예요.
바로 그 건강의 상태를 생각하고, 그러니까 그것이 바로 나의 목표가 되고 이루어진 목표가 되고 지금의 삶은 이루어지는 목표로 나아가는 과정이 됩니다. 광명보조원, 기도할 때 이미 기도의 원이 이루어진 상태의 마음을 찾아라. 그것으로서 나아가자. 바로 그런 기도의 대전제, 수행의 대전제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서 나의 공덕으로 온 법계를 모두 아름답게 하겠다. 빛나게 하겠다. 나의 불편이 사라졌을 때 이 평안함을 모두와 함께 나누겠다. 그렇게 살아가는 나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지금 이 자리의 문제를 하나하나 풀어나갑니다. 그것이 모든 부처님의 가피와 함께하는 마음입니다. 일체 중생이 나와 다름이 없게 하겠습니다. 32상 80종호를 갖춘 몸으로 온 세상의 빛이 되겠습니다. 바로 힘들 때 내가 생각해야 될 일입니다. 완성을 미리 완성해 놓고 그것으로서 다가가는 그런 기도의 모습이고 정진의 모습입니다. 그러할 때 바로 그 완성된 상태가 부처님과 보살님과 신중님들의 가피력으로 우리와 함께 합니다. 업장 소멸하는 마음, 지금의 한계를 벗어나는 마음, 바로 광명보조, 광명으로의 집중입니다. 그것을 확인합니다. 그래서 아미타불의 그런 무한한 생명과 무한한 빛 밝음의 빛 그대로 그렇게 우리는 살아갑니다. 백의 관음, 흰옷을 입은 관세음, 흰 평안함을 주는 그 밝음으로 드러나는 사랑과 함께합니다. 가피력을 불러오는 마음, 바로 가피력의 그 마음과 하나 되었을 때 드러납니다.
힘들고 어려울수록 이것이 이루어져서 그것으로서 드러낼 나의 삶을, 나의 공덕을 생각합니다. 광명보조원, 바로 업장소멸의 제1원칙입니다. 오늘 하루도 본래 광명과 모든 부처님의 광명으로 더불어서 오늘을 비추어 새로운 공덕을 드러내는 보람 가득한 하루, 보살행의 하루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